티비보다 저는 훨씬 더 이게 좋은 것 같은데, 효과적으로. 안녕하세요. 오늘은 리얼피드 세 번째 이야기인데요. 이번에 이제 저희가 한 이 년 정도 지난 중계동 현장에 지금 방문했어요. 지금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고객님하고 만나볼 거니까 다 같이 들어가 볼까요? 시작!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잘 지내셨나요?
<laughs> 오랜만이시네요.
저희 이제 고객님은 이 년 전에 저희와 함께 인테리어를 준비했던 고객님인데 어떻게 사용하고 계시는지 그거를 좀, 어, 들어보고 싶어서 저희가 방문하게 됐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연한 계기로 실장님을 또 잘 만나가지고 이렇게 좋은 공간에서 잘 생활하고 있는 영산 노동자입니다.
간단하게 지금부터 현관부터 이제 좀, 어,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사실은 뭐 다른 분들은 여기 소음 때문에 중문을 설치하고 뭐 그렇기는 하는데, 저희 집은 아무래도 평수가 있기 때문에 답답해 보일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열어놨어요. 근데 이렇게 열어놨는데 이쪽에 배전함이 있었거든요. 이쪽 기둥으로 실장님이 잘 털어주셔가지고 공간 분리가 된 것 같아서 좋아요.
아,
그리고 이게 아마 막 없었으면 이쪽만 어, 신발장이 있었을 텐데, 그러면 너무 공간이, 신발 놓을 공간이 너무 없어서 어떻게 보면 여기는 의자도 되기도 하고 또 하나의 신발장이 되기도 하니까 이 공간에서 이 정도 수납이면 괜찮을 것 같다.
신발장으로. 네. 그래요.
예.
어쨌든 사 인 가족이 쓰시기에는 앞뒤 수납을 다 쓰지만 부족해 보일 수도 있는데 그런 건 없어요?
음. 사실은 부족해요.
아, 그래요? 수납적인 게 부족할 수도 있는 게 저희가 벤치를 만들겠다고 해서 저기를 비운 거잖아요.
맞아요.
지금 좀 아쉽게 느껴지지 않나요?
근데 저기가 장으로 막혀 있으면 이쪽 들어오는 빛이랑 공간감이 너무 막혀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답답. 지금은 그 수납적인 걸 포기했어도 괜찮았다.
신발이 더 이제 넘쳐버리면 정리해야죠.
<laughs> 들어오면 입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조금 좀 특이한데 여기가 이제 히든 도어로 처리되어져 있는데 요 안쪽에는 혹시 어떤 공간이에요?
어, 요 안쪽에는 사실은 이제 옷방인데요.
그래요? 옷방에 돈을 많이 투자했네요.
지금은 되게 옷방인데 옷방 겸 그냥 제 작업 공간으로 쓰고 있어요. 이 공간은 사실은 원래 그냥 양쪽 다 드레스룸으로 쓰려고 했는데 제가 혹시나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재택 시즌도 있었고 이 공간은 그냥 비워놨어요.
음. 네네.
이 책상 하나 두고 컴퓨터를 써야 되겠다 라고 했는데 지금은 뭐 그냥 제 방이 됐죠. 네.
원래 저희가 제가 설계할 때는 분명히 이쪽이 드레스룸이고 그다음에 여기도 약간 진짜 남편은 되게 조그맣게 한 뭐 책상 하나만 놓을 수 있는 정도였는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서재고 드레스룸이 좀 들어왔다 이런 느낌이 되어져 있는데 되게 잘 꾸며두셨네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제가 분명히 여-, 이 공간은 비워놨었는데 알차게 되게 잘 채워져 있어요. 어, 이거 혹시 어떤 걸로 채웠는지 알 수 있나요?
어, 이케아에서 좀 보니까 이렇게 시스템으로 좀 돼 있는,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케아로 다 해보자. 그리고 사실 요거 아이디어는 저기 실장님 그 쇼룸에 거기에 요, 요렇게 비슷하게 해놓으셨더라고요.
네. 네.
<laughs> 그래서 그거 좀 따라 해봤어요. 그래서 요런 것들로 해서 최대한 이, 이 책상 때문에 이 위에도 수납이 안 될 수 있지만 벽으로 달면 그나마 다른 공간들보다 수납이 더 잘 되니까.
어, 어쨌든 저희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비어져 있던 공간인데 되게 내 사용자한테 맞춰가지고 잘 채워져 있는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어, 당초 원래 책상도 작았는데 내 사-, 공간을 <laughs> 조금 더 더 챙기겠다는 걸로 해서 만들었고, 뭐 이케아로 이렇게 간단하게 뭐 상부장 같은 거 해서 직접 셀프로 하신 거잖아요.
어, 그쵸. 셀프로 했죠.
본인의 니즈에 따라서 수납과 책상 이런 것들을 다 알차게 뭐 만들었다는 거. 이 공간은 어떻게 보면 거실 공간인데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거실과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혹시 이 공간도 한번 설명해 줄 수 있나요?
이 공간은 사실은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냥 거실이었는데요. 이쪽에 티비가 있고 장식장이 있고 이쪽에 보통 소파들을 놓고 했었어요. 다른 집들도 다 비슷한데.
그렇죠.
예, 근데 저희는 이제 그 전 집에서 짐들이 많아가지고 이십 평대로 오다 보니까 짐 처리를 하기에 부담이 됐었고, 그래서 차라리 이쪽 공간에 소파를 놓기보다는 다 수납 공간으로 짜자.
음.
예.
어쨌든 삼십 평대에서 이십 평대로 바꾸신 거죠? 짐을 줄이다 보니 결국은 수납적인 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한쪽 벽면을 이렇게 수납장으로 다 꾸리신 거네요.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소파 놓을 공간이 없어졌고, 또 저희 아이들 때문에라도 티비는 좀 가급적 안 하고 싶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쪽 공간에서는 티비는 없앤다, 아예 버린다 라고 했다가 조금 뭐 아까워서 안방에다 두기는 했지만, 어, 티비는 뺀다.
음. 어.
그 다음에 이쪽은 수납으로 하, 하기 때문에 소파는 없앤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식탁에서 밥도 먹고 뭐 간단하게 대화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자.
이 식탁은 제가 기억하기로는 원래 저희가 디자인 잡을 때 바꾸자라고 했다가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잘 오랜 시간 생존하고 있는 친구 같거든요. 혹시 이렇게 남아져 있는 이유가 따로 있...
원래 이제 시- 실장님이 만약에 신경을 써주셨으면 요 좀 더 트렌디한 요 디자인으로 바뀌었을 텐데, 근- 예, 그랬는데 사실 이 공간이 그 다른 공간들보다, 그러니까 다른 공간들은 어느, 어느 정도 평형이 있다 보니까 좀 굴곡진 타원형의 디자인이 들어가도 공간이 넓기 때문에 괜찮았을 텐데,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직각들이 위주거든요.
그쵸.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 책상, 이, 이 테이블도 직각으로 된 디자인이 아무래도 어울리겠다 싶었고, 버리기에는 너무 멀쩡해서.
음, 그죠. 이것도 어쨌든 무인양품인데 제가 아까 뭐 저희가 사전 약간 인터뷰를 했지만 어, 되게 아이디어적으로 잘 쓰신 거는 그런 것 같아요. 이걸 버릴 수 없다면 의자를 바꾸자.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 공간 쓰실 때 저번에 보니까 여기다가 영상 같은 거 쏘시던데 어, 그거를 자주 하시나요?
네. 사실은 애들 때문에 자주는 안 하지만 어, 가끔 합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친구들, 애들 친구들도 오면 여기다가 닌텐도 이렇게 해주고 하거든요.
음. 아, 이쪽 벽면에요?
네.
아,
사실은 공간이 프로젝터를 보통은 천장에다 이렇게 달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건 좀 지저분할 것 같아가지고 장 안에다가 빌트인을 했어요.
빌프로젝트. 어, 어, 영상이 전체적으로 풀로 완전 꽉 차네요.
네. 시리야 커튼 닫아줘.
아이오티로 다 채우신 거네요. 음. 음, 여기에 조명까지 꺼지면 어, 진짜 어떻게 보면 영화관 부럽지가 않네요.
네. 네.
이게 지금 몇 인치 정도 되죠?
대각으로 한 삼 미터 좀 넘더라고요.
티비보다 저는 훨씬 더 이게 좋은 것 같은데, 효과적으로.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테트리스 같은 게임 하면 장난 아니죠.
어, 어, 애들 막 벽에다가 막 이러고 놀겠는데 엄청나게 어, 되게 좋은 방법 같아요.
<laughs>
이거는 제가 뭐 따로 설계를 하지 않았지만 저희는 티비가 사라지고 이렇게 영화관처럼 한 면을 이렇게 쓴다.
음, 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고객님은 당초 금액보다 한 삼십 퍼센트는 더 쓰셨어요. <laughs> 여기가 혹시 어떤 공간으로 쓰이는지 설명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저희가, 어, 여기 사실은 인테리어 하기 전에는 여기까지가 거실이었고 이 공간은 베란다였어요.
맞아요. 현관에 들어와서 바로 왼쪽으로 가면 원래는 정상적인 안방으로 진입하는 데인데 거기를 막아버리고 저희가 동선을 이쪽으로 비튼 거예요. 따님 방을 잠깐 먼저 봐도 될까요?
네.
따님분은 혹시 이 공간 쓰고 있을 때 불편한 거나 이런 건 없다고 하나요?
뭐 자기 공간이 생겨서 너무 좋다고 하고, 사실은 저희가 요 안방을 포기하기 전에는 방, 저기 아까 보셨던 드레스룸이랑 조그만한 방이 사실은 아이들 방이었어요. 제가 이 집을 매수할 때 보면 그 방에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장 하나씩 놓고 하다 보면 결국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진짜 거짓말 안 보태고 한 요 정도밖에는 안 되더라고요. 사실 요렇게 안방을 둘로 쪼개서, 제일 큰 방이기는 하잖아요, 저희 집에서.
음, 그죠.
근데 그거를 둘로 쪼개서 서로 이렇게 하나씩 주니까 장 넣고 요렇게 침대랑 책상 들어가도 한 혼자 생활하기에는 이 정도 공간이면 어른이 돼도 충분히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희가 이 공간에서 조금 독특하게 한 거는 이게 원래는 가구잖아요. 저희가 이제 앞쪽은 따님의 이제 이런 수납장으로 갖고 이 반대면의 아들 방을 이쪽을 누르면 이제 또 아들님의 이제 방이 되고, 혹시라도 이 공간을 다르게 쓴다고 했을 때는 이것만 철거하면 말 그대로 원래 공간 볼륨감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
맞아요.
실질적으로 이 작은 방에 <laughs> 에어컨까지 다 들어가 있는 공간을 진짜 많이 없을 것 같거든요. 아까 이제 뭐 얘기 잠깐 했지만 이렇게 빌트인으로 에어컨을 넣는 곳이 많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어, 저희 단지에서는 아직 시스템 에어컨으로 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또 여기 창문을 이렇게 저희가 어쨌든 만들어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답답하지 말라. 왜냐면 어차피 창이 없다 보니까 유리 창문으로 되어져 있는 시창 도어를 해드렸는데 아이들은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지금까지는 뭐, 아직까지는 뭐 불편, 예, 예, 아직까지는 없는데, 뭐 나중에 이제 좀 더 커지면, 뭐 불투명 시트지로 붙이면 되니까.
나의 프라이버시가 없, 그거를 어. 음. 근데 생각보다 여기서 보여지는 이 씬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아이들의 피아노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다 보니까 창문 열면 어쨌든 또 아파트 view가 있고 자연광이 들어오니까 의외로 요거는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긴 하거든요.
맞아요.
<laughs> 그럼 한번 나가볼까요?
네.
여기가 이제 아드님의 방이 되는 건데 어, 어떻게 보면 작은 그 방이지만 저는 어쨌든 구성상은 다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부족한 게 뭐가 조금 나중에는 생길 것 같지만 이제 이 공간을 사용하고 있는 혹시 아들의 생각은 어때요? 뭐,
아직까지 좀 어리지만, 그래도 남자애라서 쓰는 게 좀 과격해요.
예.
벽지 같은 것들이, 뭐 자세히 보면 좀 이렇게 막 스크래치가 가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너무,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저, 예.
네, 그래서 인터넷에 보면 그 고양이나 강아지 그 스크래치 방지 필름 있잖아요.
아, 네네.
그거를 또 큰맘 먹고 사가지고 전체 방을 다 둘러놨었어요.
그거 괜찮나요?
네. 근데 그게 사실은 저는 인터넷으로 볼 때 접착력이 있어가지고 오래 갈 줄 알았는데 사서 보니까는 단지 비닐이고 정전기로 붙어 있는 거더라고요.
네네. 음, 떨어지는구나.
예, 그래서 한, 한 이 주 정도까지는 그래도 아, 좋았어. 어, 만족하면서 쓰고 있었는데, 네, 이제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더 지저분한 거예요.
떨어지기 시작을.
그래서 다 뗐어요. 아, 이게 두 방을 이렇게 여기 높이까지 해서 다 둘렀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한 팔만 원?
아, 저렴하지 않네요.
네.
근데 어쨌든 약간 효과적으로는 안 좋았다.
네.
예, 아쉽네요.
이런 필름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떨어지지 말라고 테이프로 딱 붙여놨는데 그게 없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다 떨어지는 거죠.
아, 아, 결국은 어떻게 보면 낭비가 되네요. 어. 그러면 다시 한번 밖으로 나가볼까요?
네.
주방 쪽에도 지금 보면 저희가 원래 기존에 있던 주방하고는 조금 다르게 이 레이아웃을 바뀌었는데 혹시 그 바꾼 데 이유가 있을까요?
원래는 여기가 복도였어요. 이 공간이 복도였고 저 지금 냉장고 있는 대로 조그만한 창이 있었고요.
음,
그 다음에 싱크가 이, 이렇게 배치가 돼 있었거든요. 원래 기역자로 있었고, 그래서 다른 집들 보면 보통 냉장고를 여기다 세워놔요. 그래야 기역자가 이렇게 되니까.
음, 음.
근데 그렇게 되면 여기가 되게 답답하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투베이 구조는 그렇게 구조를 해버리면 여기에다 식탁까지 놓고 하면 이 공간이 완전 꽉 차버리는 거죠. 창문을 가리면 환기나 이런 것들이 괜찮냐라는 것들이 조금 뭐 얘기를 하시는데 그런 거는 괜찮으세요?
아직까지 불편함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원래 계획은 저희가 환기를 꼭 필요로 한다고 하면 이쪽에가 지금 세탁실인데 세탁실의 창문을 열어서 거실 쪽으로 환기를 하자라고 했는데 그렇게 하고 계세요?
근데 사실은 저희 와이프가 또 그렇게 요리를 많이 하는 건 아니에요.
네.
<laughs>
어, 일단은 저희가 좀 독특했던 건 이제 아카라 들어오면서 자동적으로 조명이 커지, 켜지는 시스템, 이거는 제가 구축한 게 아니잖아요.
아, 네네네.
사용하시면서 아 이제 남편분께서 저희가 딱 저 식탁 조명만 아이오티를 넣어 드렸는데 나머지 건 지금 거의 집이 아이오티 하우스가 됐거든요.
어, 그렇죠.
네.
저녁에 오셨으면 돌아다니면서 지가 알아서 다 켜졌다 꺼졌다 하는 거를 보셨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뭐 여기 같은 경우는 이 라인바 간접 조명이 결국은 어, 센서로 달아놨거든요.
음, 네네.
근데 그게 너무 귀찮으니까 아이오티가 되는 센서로 해서 사람이 이 근처에 있으면 계속 켜져 있게, 네. 또 없으면 자동으로 사라라 꺼지게. 네.
그 아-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보다. 이 공간 안에가 이제 어떻게 보면 세탁실로 진입하는 공간인데, 이제 저희가 순환형 구조를 맨 처음에 의도적으로 만들었잖아요.
네.
근데 이 공간을 어, 원래 저희가 계획했을 때는 들어오자마자 옷을 환복하고 놓고 이쪽으로 나와서 이렇게 돌아가는 동선을 만들었는데, 혹시 그렇게 쓰고 계세요? 아니면 좀 다르게 쓰고 계세요?
어, 보통 그렇게 써요. 근데 환복을 하고 이렇게 나오고 또 화장실로 가고.
음. 네.
근데 지난번에 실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환복하자마자 뭐 화장실이 있는 동선이었다라면 조금 더 편했을 것 같아요.
아, 그건 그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조금 더 짧아질 건데, 저는 이게 최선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거실 화장실 쪽에를 보여드릴 건데, 여기가 원래는 안방으로 진입하던 곳인데 저희가 타일로 막아버린 거고, 그다음에 이쪽에가 화장실인 거잖아요.
네.
화장실 한번 봐도 될까요?
어, 네. 사실은 이 공간이 문이 원래 여기 있었거든요. 이쪽이 문이었고 이렇게 들어가면 이쪽이 어, 볼일 보는 공간, 그 다음에 여기가 작은 공간으로 약간 문이 이렇게 하나 더 안쪽으로 화장실 안에 문이 하나 더 있었어.
음, 그러니까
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면 욕조랑 세면대가 있었는데요.
공간이 있어요.
그거를 실장님이 이렇게 벽을 쳐가지고 두 공간으로 나눠주셨어요.
여기 집들이도 많이 하셨을 건데 집들이 반응은 어떠세요?
그러면 여기다 그러면 문을 열시고 보통은 어? 버튼을 찾으세요.
그죠? 여기만 저희가 특이하게 보이기 싫어서 안에 넣어놨.
<laughs> 예, 보통 여기 아니면 여기 버- 버튼이 있었을 텐데 없으니까 음. 버튼을 찾으시더라고요. 네, 보통은 그렇게 해서 여기 안에다가 실장님이 버튼을 안쪽으로 놔주셨거든요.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찾아오시는 손님분들이 되게 신기해하세요.
작은 공간에 저희가 기존에 원래 안에 있던 그 화장실에서 들어가서 다시 화장실을 들어가는 행-, 형태가 이 공간에 되게 낭비가 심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수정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는데, 이 공간은 안에를 이제 보시면 조금 더 아, 드라마틱하게 진짜 제 기준에서 <laughs> 바뀌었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뭐 오시는 분들 그렇게 느낀다고 하면 너무 다행인 것 같고요. 이 공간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두 번째로 저는 큰 포인트가 자녀방을 포기하면서 침실이 작은 방으로 이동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잠만 자기 위한 공간입니다.
아, 네. 잠을 위해서 저희가 딱 요렇게만 써도 괜찮다라고 하는 거를 설계를 해드렸는데, 요렇게 사용하고 계실 때 뭐 불편한 거나 특이사항이 혹시 있나요?
사실은 이 공간이 어, 아이 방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뭐 보신 것처럼 이 공간에 장 들어가고 뭐 침대 들어가고 책상 들어가면 숨 쉴 틈이 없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거를 저희 부부 공간으로 하고.
이 안쪽에가 원래는 보통적인 집에서 보면 반침이라고 해서 여기가 원래는 붙박이장이거든요. 근데 이 붙박이장을 이제 저희가 이렇게 도어를 만들고 안에를 좀 특이하게 만들었어요. 이 공간 한번 보여드릴 수 있을까요?
네.
이 공간은 지금 현재 딱 원래 이제 욕조가 있었고 세면대가 있던 공간인데, 그거를 저희가 다르게 바꿔낸 건데, 이제 어떻게 보면 되게 호텔 같은 느낌을 좀 내고 그다음에 샤워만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조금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변기가 없고 그냥 샤워만을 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기존에 반침이었던 거를 저희가 벽을 허물면서 조금 넓은 공간을 만들어냈는데, 이 공간 쓰시면서 뭐 혹시나 뭐 다른 분들한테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설명을 해주실 수
이 공간은 반침 공간이요. 사실은 원래는 욕조가 이렇게 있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공간적으로 봤었을 때 욕조가 들어가면 너무 좁을 것 같아서 이걸 욕조를 포기하면서 여기를 실장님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주셔서 실질적인 공간이 이만큼이 더 늘어난 것 같아요.
있어요? 맞아. 음.
그래서 화장실을 조금 더 넓게 씻을 수 있어서 좋아요.
전체적으로 집을 한번 다 봤는데 나가서 최종적으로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